중매를 하면 이런 안 좋은 띠하고 비켜간 경우가 많아. 근데 연애를 하면 꼭 요런 띠들하고 어울린다?
음,
이상하게 이 살낀 애들이 이게 연애할 때는 잘 붙어.
오.
자석 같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의 용한무당 천신당입니다.
네, <laughs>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결혼 상대야 이번에는?
네.
자, 결혼을 하지 말아야 될 띠는 양띠겠지.
음,
원진살. 원래 그래. 근데 이게 부부간에 만날 때 부부간에 살이 돌고 자식간에 살이 도는 게 인간의 인지상정이라 어쩔 수 없어. 자, 그리고 근데 이 닭띠하고도 만나면 안 돼.
음, 닭띠.
결혼을 한다니까 좀 신중해야 되겠다. 그치?
네.
일반 저기보다.
선생님, 그러면은 반대로 양띠도 쥐띠랑 안 맞는 거죠?
똑같이.
음, 네.
절대 만나면 안 되는 거지. 이유 없이 밉거든. 이유 없이 미워. 그래서 양띠하고는 원진이 돌고 말띠하고는 충이 돌아.
네.
충살은 부딪히는 거야.
음,
하나는 밀어내는 거고 하나는 충이고. 그러니까 요런 띠는 피하는 게 좋은데 이상하게 부부를 만나면 꼭 요런 띠들이 많이 만나더라고. 이게 궁합을 받으려고 우리가 상담을 하잖아.
네.
그러면 좋은 띠보다 안 좋은 띠하고 엮여서 고생하고 사는 게 많더라고 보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참고해 두는데 중매를 하면 이런 안 좋은 띠하고 비켜간 경우가 많아. 근데 연애를 하면 꼭 요런 띠들하고 어울린다?
음,
이상하게 이 살낀 애들이 이게 연애할 때는 잘 붙어.
오,
자석 같아. 그러니까 잘 붙었다 이제 결혼을 할 거 아니야.
네.
좋으니까. 근데 결혼은 현실이지 않니? 살다 보면 1년만 살고 헤어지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지지고 궁상해서 이혼도 하게 되고 맨날 죽여 살려 하고 싸우고 이러는 거야.
음,
자, 그러니까 말하고는 충이 돌고 닭띠하고는 육해살이 도는 거예요. 육해살이라는 건 모든 걸 방해하는 거지. 남편이 막말로 잘났다고 이제 막 뭐라고 하면 마누라가 옆에서 이제 초치는 거지. 이런 게.
음,
그러니까 될 일도 안 된다는 말이 있잖아. 요런 띠들이 모여서 살면 시끄러워. 집안이 편치가 않아. 또 이거는 어디까지 띠야. 30% 먹고 들어가는 띠. 여러분 명심하세요.
네.
자, 30%야.
100%가 아닙니다, 여러분.
사주까지 들어가야 돼. 근데 보면 띠보다는 사주궁합이 더 정확하기 때문에 항상 연월일시 잊지 마시고 참고하시면 바라겠습니다.
네.
또 하나 이제 좋은 거. 쥐띠들이 이제 결혼을 하면 좋은 게 있어야지 안 좋은 것만 찾으면 되나.
그렇죠.
반짝반짝 귀를 쫑긋쫑긋하고 들으세요.
음,
자, 쥐띠하고 좋은 띠는 용띠입니다.
용띠.
아까 말했듯이.
음,
자, 원숭이띠. 삼합이야.
음,
쥐띠하고 용하고 원숭이는 셋이 이렇게 어울려서 이런 띠는 결혼뿐이 아니고 사업도 괜찮아. 어떤 팀을 이루어도 선수들끼리도 뭐 이건 어디에도 다 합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띠 궁합인 거야. 결정적으로 보면 이제 결혼할 띠라니까 이런 얘기를 했는 건데, 이거는 모든 띠에 어떤 궁합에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거니까 좋고 싫으면 잘 보시면 되는데, 이 쥐띠들이 참 머리가 좋다. 그래서 초년에 고생을 별로 안 해. 중년 결혼하면서부터 인생이 많이 바뀌는 사람들이 많아.
음,
그래서 중년 이후로 이제 초년에 부모 밑에서 살 때는 풍족하고 막 어렵게 살지 않아. 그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근데 이제 이 결혼이라는 하고 나서 1년 살고 10년 살면서부터 이거 삐그덕거리는 게 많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좋은 부분들을 잘 명심하시고 또 안 좋다는 거는 좀 피해가는 게 좋겠죠. 자, 또 이제 좋은 거를 해줘야지. 자, 우리 쥐띠들한테도 좋지 않은 게 있어.
음, 아,
4월하고 8월달. 4월하고 8월 때 뭔가를 도모하는 게, 요런 다른 결혼도 안 하는 게 좋지, 될 수 있으면. 결혼할 사람들은. 팔패살이 도니까 <laughs> 망하는 거 아니야. 그치?
어,
이런 달에 결혼하고, 우리가 그래 택일 해주는 거 아니야. 이런 달에 결혼하고, 이런 달에 뭐를 하고, 이런 팔패살이 돌거나 이럴 때 자손 날 때도 우리는 택일 안 해줘. 여러 가지에 들어가. 그래서 누구나 살은 돌아. 그러니까 4월하고 8월 때는 팔패살이 돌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입설 구설이 다는 달이 10월 달이야.
음,
그걸 명심하는데, 자, 이쪽으로 보면 이제 나는 무당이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해줄 팁이 하나 있어. 뭐냐면, 자, 결혼해서 이제 내가 말한 띠들이 어울리지 말아야 했는데 어울려서 결혼을 했다. 이런 사람들이 살면서 어떻게 하겠어? 인생이 너무 피곤하겠지.
네.
자식 때문에 헤어지지는 못하겠고 살아야 된다면 팁을 줄게. 무당이기 때문에 이런 팁을 줄 수밖에 없어. 무당이니까. 귀신을 다루는 무당이니까. 자, 이런 분들은 분명히 조상조력으로 가면 용궁에 가서 많이 빌어야 돼.
용궁에,
방생도 많이 해야 돼. 쥐띠들. 방생도 많이 하고 용궁 가서 회원도 많이 하고 이렇게 용궁 기도 같은 거. 그러니까 절 같은 데 다니고 있으면 막 절에 이렇게 방생 기도 같은 거 많이 하잖아. 그런 거를 많이 하세요. 그런 걸 많이 하고 나면 좀 편안해져요.
음.
삶이. 자, 무당천신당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